샬롬. 팔월 칠일 월요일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김형태 장로님께서 예레미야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을 읽어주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땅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며 자녀를 주지 말지니라. 이곳에서 낳은 자녀와 이 땅에서 그들을 해산한 어머니와 그들을 낳은 아버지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오니 그들은 독한 병으로 죽어도 아무도 슬퍼하지 않을 것이며 묻어주지 않아 지면의 분토와 같을 것이며 칼과 기근에 망하고 그 시체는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의 밥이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조상집에 들어가지 말라. 가서 통곡하지 말며 그들을 위하여 애곡하지 말라. 내가 이 백성에게서 나의 평강을 빼앗으며 인자와 사랑을 제하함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큰 자든지 작은 자든지 이 땅에서 죽으리니 그들이 매장되지 못할 것이며 그들을 위하여 애곡하는 자도 없겠고 자기 몸을 베거나 머리털을 미는 자도 없을 것이며 그 죽은 자로 말미암아 슬퍼하는 자와 떡을 떼며 위로하는 자가 없을 것이며 그들의 아버지나 어머니의 상사를 위하여 위로의 잔을 그들에게 마시게 할 자가 없으리라. 너는 잔치집에 들어가서 그들과 함께 앉아 먹거나 마시지 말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기뻐하는 소리와 즐거워하는 소리와 신랑의 소리와 신부의 소리를 내가 내 목전 내 시대에 이곳에서 끊어지게 하리라. 내가 이 모든 말로 백성에게 말할 때에 그들이 내게 묻기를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큰 재앙을 선포하시면 어찌 됨이며 우리의 죄악은 무엇이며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범한 죄는 무엇이냐 하거든 너는 그들에게 대답하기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 조상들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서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고 나를 버려 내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였음이라. 너희가 너희 조상들보다 더욱 악을 행하였도다. 보라, 너희가 각기 악한 마음의 완악함을 따라 행하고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내가 너희를 이 땅에서 쫓아내어 너희와 너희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땅에 이르게 할 것이라. 너희가 거기서 주야로 다른 신들을 섬기리니 이는 내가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지 아니함이라 하셨다라. 아멘.
믿음과 삶이라는 마커스 찬양팀의 찬양 가사는 다음과 같이 시작이 됩니다. 믿음과 삶을 살아내는 실력이 너무나 다른 내 모습을 볼 때에. 이 찬양을 들으면서 어, 믿음과 삶이 일치가 된다는 건 분명 쉽지는 않겠지만 어, 이것의 차이를 줄여가는 것이 어, 그리스도인으로서 성화되는 삶이 아닐까 싶었습니다.
저 역시 목회자로서 늘 주의하려는 부분이 있는데요. 말씀대로 살아내지 못하는 내 자신에 대해 솔직하고 또 삶으로 이 말씀을 증거할 수 있기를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어, 아시는 것처럼 목사들이 말은 그럴듯한데 삶에서 상처받고 실망하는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에 참 구체적으로 언급하기도 민망한 일들이 있습니다. 어, 손가락질 받고 비난받지 않고 어, 말씀과 삶이 일치되는 그런 목회를 하고 싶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레미야 선지자의 상징 행동이 등장하는데요. 어, 선지자들은 때로 말로만이 아니라 행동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도 여러 차례 상징적 행동을 하는데 오늘 본문에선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아내를 맞이하지 말고 자녀를 두지 말고 초상집에 가지도 말고 잔치집에 가지 말라고 하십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행동 명령을 내리셨는데요. 어, 이 행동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들려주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일상이 철저하게 파괴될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결혼을 하고 자녀를 낳는 건 사람의 일생에 있어서 매우 기본적인 행위인데 인생의 행복을 위한 가장 기본적 행위들이 가장 절망적이고 슬픈 일이 될 것을 예언한 것이죠. 초상집에 가지 말아라, 잔치집에 가지 말아라는 말씀도 강나, 같은 맥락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가장 기본적인 삶을 심판하실 것이라는 것. 그리고 그 심판이 찾아오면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오던 우리의 삶이 절망과 고통과 슬픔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심판의 무서움이며 처참함입니다. 그 심판의 날이 되면 너무나 당연했던 우리의 일상이 완전하게 파괴될 것입니다. 그런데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예레미야 선지자가 말과 행동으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는데 심판의 대상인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우리가 심판을 받아야 하는가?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재앙을 내리시려고 하시는가? 이렇게 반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뭘 잘못했나? 우리의 죄가 뭐냐? 라고 따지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아무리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셔도 말씀을 듣는 백성들이 깨닫지 못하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말씀을 통해 나의 죄악과 나의 부끄러움을 알게 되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 회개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한 우리의 모습 또한 보게 됩니다. 십이 절에 보니까 너희가 각기 악한 마음의 완악함을 따라 행하고 나에게 순종하지 않았다. 악한 마음의 완악함이라고 묘사된 우리의 현재 모습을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주인 삼지 않고 내가 내 삶의 주인 되어 자기 고집대로 욕심대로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 결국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마음엔 관심을 두지 않을 때 그것이 바로 심판의 원인이 된다는 겁니다.
말씀을 알고 예수님을 아는 것이 단순히 지식에만 그칠 때, 삶으로 그 말씀에 대해 반응하지 않을 때 우리 역시 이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말씀을 기가 막히게 알았지만 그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조금도 두려운 마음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살지 못하고 있는 그들의 현실을 직시하지 못했던 것이죠. 그저 율법을 소유했다, 내가 그 율법을 알고 있다, 그 율법을 지키고 있다라는 착각에 빠져 우리 일상 속에서 벌어지고 있었던 하나님의 뜻을 벗어난 깨어진 삶과 세상을 보지 못했던 겁니다. 말씀을 두려워하지 않고 심판을 두려워하지 않는 신앙. 예언자가 삶의 행위들을 통해 적나라하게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전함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미동도 일어나지 않는 우리의 모습을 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정말로 심판하실까 두렵습니다. 세상과는 전혀 다를 바 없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거룩한 교회인 것처럼 하나님의 특별한 선택을 받은 것처럼 착각하고 하나님 무서운 줄 모르고 행하고 있는 지금 우리의 모습이 두렵습니다. 사랑하는 우신 가족 여러분, 나 자신을 먼저 더 철저하게 돌아보고 지금 벌어지고 있는 우리의 이 현실을 하나님의 시선으로 냉철하게 바라보며 이 세상 속에서 우리 역시 이 예언자의 마음을 품고 예언자로서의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삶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로만이 아니라 행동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의 몸부림에도 전혀 미동하지 않는 목이 곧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오늘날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들의 모습 같습니다. 말씀과 삶이 다름에도, 교회가 세상 속에서 그 말씀의 능력을 잃어버렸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우리 시대는 괜찮다, 문제없다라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그러함으로 하나님을 증거하고 하나님을 드러내야 될 교회가 오히려 하나님을 욕되게 하고 있습니다. 주님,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을 회복하고 말씀 앞에 겸비하여 엎드리길 원합니다. 심판을 통해 깨우치셔야 한다면 마땅히 그리 행하시되 우리로 하여금 그 심판을 통해 다시금 철저히 하나님께로 돌이킬 수 있길 원합니다. 주여, 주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김영태 장로님께서 보내주신 사연과 추천 찬양입니다. 어, 평생 학교 현장을 지키고 있는 일 인으로 이 땅의 교육 환경이 한여름의 폭염만큼 견디기 힘들고 마음이 저며옵니다. 저간에 벌어진 사건을 두고 그 해법으로 교권과 학생 인권의 지점에서 찾으려 합니다. 물론 현상에 대한 미봉은 가능하겠지만 자본과 경쟁을 우선시하는 사회 분위기가 지속되는 한 근본적 치유는 난망할 것입니다.
오늘 이 찬양 속 가사처럼 한 알의 씨앗을 심는 심정으로 푸른 의의 나무가 가득한 세상이 속히 오길 소망하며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라고 사연을 보내주시면서 보리라 라는 찬양 추천해 주셨습니다. 우리 같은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이 찬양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눈물로 하늘에 씨앗을 심는다. 꿈꿀 수 없어 무너진 가슴에 저들의 푸른 꿈 다시 돋아나도록 우리 함께 땀 흘려 소망의 길을 만든다. 내일로 가는 길을 찾지 못했던 저들 노래하며 달려갈 그 길. 그날에 우리 보리라. 새벽 이슬 같은 저들 일어나 뜨거운 가슴 사랑의 손으로 이 땅 치유하며 행진할 때 오래 황폐하였던 이 땅 어디서나 순결한 꽃들 피어나고 푸른 의의 나무가 가득한 세상 우리 함께 보리라.
황폐하였던 이 땅 어디서나 순결한 꽃들 피어나고 푸른 의의 나무가 가득한 세상 우리 함께 보리라. 오래 황폐하였던 이 땅 어디서나 순결한 꽃들 피어나고 푸른 의의 나무가 가득한 세상 우리 함께 보리라.